반갑습니다. 우리시대 우리청년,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찬불가의 대중화를 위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청년들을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이름도 정말 예쁜 팀인데요. 별빛사리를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여기 한 바퀴 또 여기서 이제 연습도 하고 합창 연습도 하고 하는 곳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현재 그 찬불가 앙상블 그룹 별빛사리의 리더를 맡고 있는 불자 가수 송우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휘자와 그리고 오페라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바리톤 만도 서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별빛사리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는 혜주 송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그 별빛사리란 팀의 이름을 일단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팀을 결성했을 때 그 가평에 이제 그 성주사라는 이제 절이 있는데요. 거기에 주지스님이신 이제 묘한 성수스님께서 그 도안거 중에 이제 얻으신 키워드 단어가 별빛사리라는 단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찬불가를 이렇게 대중화시키고자 이제 이렇게 뭔가를 활동해야겠다 했을 때 스님께서 되게 그 감사하게도 그 귀한 단어를 이렇게 저희에게 팀 이름으로 주셨습니다. 네, 뜻은 이제 그 하늘에 수놓은 이제 아름다운 그 별빛처럼 그런 저희의 이제 음성 포교가 음성이 그런 많은 분들의 가슴속에 하나의 별빛으로 이제 사리로 이제 자리 잡고자 하는 뜻에서 별빛 사리, 네, 라는 뜻을 정했습니다. 불과 계속 이제 얼마 전까지 해도 BTN 라디오에 저희가 참여했었고, 아니면 그것도 그 BBS에도 저희가 그런 고정 게스트로 한 3개월 가량 참여를 했었고요. 그 외에 또 많은 사찰 음악회나 이제 그런 산사 음악회 아니면 다양한 불교 행사에 저희가 출연을 이렇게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로 저희가 뭔가 찬불가를 좀 많이 이제 포교를 이제 하고자 시도했었는데, 저희 찬불가의 주된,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의 주된 콘텐츠는 이제 찬불가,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제가 또 그런 트로트 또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트로트, 그리고
네, 그리고 저는 뭔가 이렇게 찬불가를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찬불가를 교육하는 프로그램으로 컨텐츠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으로 그 어떤 가요 커버도 하고 있고요.
피아노를 전공했기 때문에 그냥 찬불가를 피아노와 여기서 아래 가사 자막으로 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찬불가 외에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뉴에이지나 가요 이런 곡들도 듣기 좋으시게 영상을 만들어서 30분 동안 들으실 수 있도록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고사리 유랑단은 저희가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원 예하 그 청년 포교, 어떤 젊은 포교, 그리고 미디어를 통한 예능형 포교를 중심으로 그 활약했던, 근데 이제 시즌이 마감이 돼서 활약했던 팀인데, 저희가 이 불교 컨텐츠가 너무 어려운 감이 있다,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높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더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비불자들에게도 접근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생각에, 네, 예능형 포교를 위해서 저희가 지난 이제 시즌, 그러니까 촬영은 끝났어요.
촬영은 끝났지만
아직 이제 나갈 거지만 열심히 달려왔고, 한 번씩 봐주시면 아, 이런 젊은 새로운 컨텐츠가 있구나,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젊은 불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고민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 고생하고 분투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 혜거 스님을 뵙고 명상을 이제 배웠는데, 저희가 그게 촬영 그 나간 거는, 화면에 나간 거는 한 5분도 안 되지만 저희가 1시간 반을 같은 자세로 이제 처음 앉아 있어 봤어요. 그래서 혜거 스님께서 명상을 그렇게 15분을 하면 된다 말씀하시고 쭉 가르침을 받는 동안에 저희는 다리를 바꾸지 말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다리를 못 바꾸고 있었는데, 저희가 일어났는데 다리에 힘이 풀려서 넘어지고 <laughs> 그리고 코에 침 바르고 앉아 있고 다, 예, 그렇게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아마 몸이 고돼서 그런지 좀 제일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촬영을 갔을 때 저희가 거북바위에 올라가서 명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배우고 나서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하고 보니까 이게 하기 전과 하고 난 후에 제 마음이 되게 많이 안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기회가 되면 명상은 한번 계속 공부해보고 싶은데 그 시작을 만들어 주신 우리 고사리 기획팀과 혜거스님께 <laughs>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반주를 하다 보니까 악보를 항상 보는 입장이거든요.
그래, 맞.
했는데 저희가 야외 행사인지 모르고 제가 그냥 종이 악보를 준비해서 간 적이 있었어요. 저희가 그때 어디였지?
그때 상월선언.
네, 상월선원에서 연주를 저희가 한 적이 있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종이 악보가 계속 떨어질락 말락 떨어질락 말락 하고 있었. 네. 그러는데 결국은 악보가 떨어져서 <laughs>
제가 노래를 하고 있는데 반주가 안 나와요. 그래서 뭐야 뭐야 이러고 있는데 반주 악보 잡고 있어요.
저는 열심히 악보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는 그 짧은 순간이지만 이게 한 막 5분, 10분인 것 같고 하지만 나중에 영상으로 봐보니까 그게 그렇게 생각보다 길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마침 그때 나오는 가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마치 반주가 빠진 듯이 저 혼자는 그렇게 느껴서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공연을 할 때 그때 마음이 조금 많이 힘들었던 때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도신 스님의 무상이라는 곡을 부르는데 이게 가사 그 중간 부분이 이게 마음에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리허설 때부터 자꾸 노래를 이제 목을 풀면서 노래를 하는데도 울컥울컥 하는데, 아, 여기 이제 관객들이 있고 그리고 공연을 한두 번 해본 거 아니고 뭐 마음가짐 딱 정리해서 잘 하겠지 했는데 올라가는데 벌써 올라가면서부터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laughs> 사고를 쳤죠. 그래서 노래하다 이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마음을 잘 다잡고 해야겠다. 평정심을 잘 유지하고 굉장히 그런 부끄러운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배워가는 거겠죠, 무대라는 걸. 네. 끝나고 갔는데, 끝나고 이제 내려갔는데 보살님들께서 지나가시면서 다 안아주시는 거예요. 저를 그렇게 다 아이고 힘들었구나 이러면서. 그래서 부끄럽지만 또 가슴 따뜻하게 남아있습니다. 네, 저는 항상 먼저 얘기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불가는 자유평화 행복입니다. 이 드라마틱한 느낌이 불교곡에서는 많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슬프고 이런 느낌이 대다수였는데 웅장한 느낌의 곡을 처음에 듣고 자유평화 행복이라는 곡을 듣고 되게 충격을 받고 이 곡을 내가 언젠가는 꼭 불러야겠다. 그리고 남성 듀오로 불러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오래전부터 해왔다가 형을 만나면서 그거를 실천을 한 거죠.
모든 번뇌 떨치요 마음의 걱정 없애요. 우리들의 삶은 그대는 기쁨이고 행복이네.
염려의 힘 떨치요 권력 욕망 버려요 모든 욕심 비워버린다면 자유로워지네 평화로워지네 진정한 행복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자.
이제 불자라서 행복합니다라는 찬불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트로트풍의 그 찬불가인데 그 이준범 선생님 그 작곡작사의 그 김국환 선생님께서 이제 부르신 노래인데 그 노래를 좀 이제 만약 다들 좋아하시니까 부르면 다 신나게 좋아하시니까 그런 걸 좋아합니다. 저는 좀 에너지가 좀 이렇게 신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네, 저는 불자라서 행복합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난 두지 마세요.
제가 피아노를 너무 배우고 싶어 하는 마음이 커서 결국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저희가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처음에 접했던 게 클래식 음악이었고 그게 계속돼서 지금까지 전공을 하고 이렇게 대학원까지 오고 불교에서 피아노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특이한 게 다른 사람 분들께서 얘기를 들어보면 보통 음악이 좋아서 어떤 악기를 선택했다라는 경우가 많지만 저는 피아노가 좋아서 음악을 선택하게 된 경우거든요.
꿈이 원래 가수였다가 이제 뭐 가요, 뭐 그 학창시절에 밴드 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밴드, 트롯, 그리고 성악은 이제 그 대학교 이제 그러니까 20대 때 군대 갔다 와서 제가 성악을 진학을 해서 그때부터 성악했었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동안에 했던 것들 다양한 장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이렇게 지금 뭔가를 다양하게 이렇게 뭔가 트로트면 트로트, 가요면 가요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악이 좋아서 뭘 할까 하다가 처음엔 지휘자가 되고 싶었는데 합창지휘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합창지휘자가 되려면 성악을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그때서부터 성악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계속 성악가로 활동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보광사 합창단의 지휘자를 역을 맡게 되면서 그 음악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꼭 그냥 음악은 어떤 도구일 뿐인 거죠. 그래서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노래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노래가 아닌 뭐 지휘라든지 어떤 다른 방식으로 음악에 접해 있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해서 지금도 더 많은 활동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산방산의 작은 암자의 주지스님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절에서 뛰어다니면서 놀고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 절에 종이 있잖아요.
뛰면 안 돼, 저래서.
그 종 치는 거에 앉아서 그네 타면서 놀고 그리고 저의 법명은 해주로 지혜해 배주 해서 지혜의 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혜로 많은 사람들을 제 배에 태우라고 이렇게 지어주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불자 집안이고 할머니께서 굉장히 강한 되게 신앙이 깊은 신심이 깊은 불자여서 그 불사도 하시고 네, 그렇게 돼서 저도 이제 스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고요. 계속 그렇게 자라오다가 지금은 봉은사 청년 합창단에서 지금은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전 노래를 합니다. 합창단에서 청년 합창단에서 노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원찰은 삼천사고요. 북한산에 있는 그 진관사 그 옆에 진관사 청년회 소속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법명은 만도라고요. 예, 절 만자에 길 도자 써서 네, 만도라는 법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절로 가는 길이에요?
네, 뭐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이제 어머니께서 워낙 이제 불심이 깊으시고요. 저 외가 쪽도 다 이제 불심이 많으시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전부터 이제 제가 이제 절을 이제 자주 많이 갔었어요. 저희 어머니 따라서 같이. 그때 108배를 제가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그 왜 좋아했냐니까 그게 좋은 거야. 제가 108배를 막 잘해. 잘하면 딱 하면 막 땀도 안 나고 막 되게 빨리빨리 하고 하니까, 그러면 스님들의 어머니가 어유 절도 잘하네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좋아서 가서 일부 더 하는 거야. 막 재밌게 빨리빨리. 그리고 막 예, 그러니까 칭찬에 받는 게 좋아서 가서 빨리빨리 하고, 그리고 절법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예, 제가 지금도 그렇지만 저는 약간 좀 그런 사찰 음식 그런 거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 법명은 이제 원택이라고, 그 으뜸원 택할 택자에서 네, 원택이라는 법명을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제가 이제 그런 음성공양을 이제 가평에 있는 그 절에서만 밖에는 제가 이제 안 했거든요. 하다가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10년째가 딱 이제 좀 지났을 때 제가 어떻게 하다가 다른 데 이제 뭐 강원도 양양이나 그런 데 작은 사찰들을 많이 제가 갔었는데, 뭔가 그분들은 그런 찬불가를 잘 이제 접해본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서 한번 했는데 너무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때 제가 원을 세웠죠. 아, 이거는 제가 뭔가 찬불가를 좀 이제 이렇게 널리 널리 좀 뭔가 이렇게 그런 대중화를 시켜줘서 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팀을 결성하고 이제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도 제가 다양한 절에 이렇게 연이 이렇게 잘 이렇게 닿아가지고 그 소요산의 뭐 자재암이나 이렇게 뭐 용주사 아니면 뭐 지금도 뭐 거기 조계사 뭐 등등 뭐 상월선원 등등 이렇게 많이 사찰을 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무상전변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좀 힘들 때 불교 용어들 검색하다가 아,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아까 너무 마음 쓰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있어라 하는 그런 말이 너무 좋아서 그냥 마음이 좀 흔들릴 것 같을 때마다 보면서 그래, 이것도 언젠가 지나가겠지 하면서 이렇게 내려놓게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따원화 선원 주지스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국에 들어가는 국자가 국맛을 모른다고. 찬불가를 부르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절에 다니는 사람으로서 그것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그리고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로 내가 노래를 하는 그런 그냥 앵무새 같은 사람이 아닌가라는 반성을 깊이 한번 하게 됐거든요. 진실로 내가 느끼고 알므로써 전하는 노래, 그 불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단어를 마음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저 행할 뿐이라는 단어죠.
예. 그러니까 고민하고 할 게 없어요. 그저 행할 뿐. 내가 힘드니고 뭐 핑계대고 하니까 거기 하기가 싫고 이제 보통 하지 않게 되는데, 근데 일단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래 해야지 해야지 생각하면 그런 뭔가 번뇌망상 같은 그런 고민도 별로 없어지고 불면증도 없어질 테고 아마 좀 인생이 좀 쉽게 쉽게 풀려가지 않을까, 그 순리에 맞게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저 행할 뿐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사람들과 교감하는 것을 원하고 있고 계속 그 교감이라는 단어는 가지고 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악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항상 잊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큰 흐름이 생기면 거절하지 말고 따라가자. 다만 목표만 잃지 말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살거든요.
일단은 뭔가 그런 돈이나 그런 물욕을 쫓기보다는 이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생각했어요. 그래서 뭔가 나중에 명예로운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뭔가 주변에서 되게 믿을만한 사람이다, 되게 사람이 나쁘지 않더라. 저 그런 걸 되게 좋게 좋게 좀 중요시 여기거든요.
사람 마음을 울리는 음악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교감에서 또 나오는 얘기지만 닿는 음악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진짜 닿는 음악. 음악이 소리이기 때문에 들리는 게 아니고 보이는 음악, 그리고 닿는 음악. 그래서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고 아직 부족하지만 부처님 말씀 그리고 불교에서의 그런 따뜻함이 제 음악을 통해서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정말 약간 욕심? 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 균형이 되게 잘 잡힌 음악가가 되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음악성도 좋지만 인간적으로도 본받을 게 많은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러니까 저로 인해서 저희 공연을 보신 분들이 에너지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별빛사리 유튜브 많이 검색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주위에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딴 거보다는 주변에 혹시 싱어송라이터 젊은 친구분 계시면 꼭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Wise man said, only fools rush in, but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찬불가를 통해서 포교와 전법을 하려고 애쓰고 있는 찬불가 앙상블 그룹 별빛사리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정말 이 세 분의 청년 모두의 그런 따뜻하고 밝은 에너지를 제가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별빛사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틀림없이 더 좋은 음악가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의 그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제까지 우리시대 우리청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